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께 조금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전 강좌에 이어서 알람 프로그램의 기능을 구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이전 강좌에서 알람 프로그램과 관련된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이 왼쪽 상단과 같이 구현을 했었고요. 이번 시간에는 관련된 유저 인터페이스를 이용을 해서 실제 기능을 구현해 볼 텐데요. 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크게 두 개의 while loop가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위에 while loop 같은 경우는 현재 시간과 알람 설정 시간을 비교를 해서, 자, 현재 시간이 알람 설정 시간과 동일해지는, 그러니까 크가 커지게 되면은 경과 시간을 표시하면서 status 엘이디를 자, 참값으로 표시를 해줄 겁니다. 자, 그리고 경과 시간에는 현재 그 현재 시간으로 현재 시간이 알람 설정 시간부터 얼만큼 경과됐는지를 자, 초 단위로 보여줄 텐데요. 자, 블록 다 그리고 이 아래쪽 코드 같은 경우는 자, status 엘이디만 자, 참값으로 보여주게 되면 너무 밋밋하기 되, 때문에 자, 그 LabVIEW에서 자, 웨이브 파일을 불러와서 소리를 재생시켜 줄 수 있는 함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함수들을 이용을 해서 또 별도의 while loop를 운영을 해서 자, status 값이 참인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사운드 출력 볼륨 설정, 그 다음에 사운드 출력 정보, 기타 자, 사운드와 관련된 함수들을 이용을 해서 소리가 나게 운영을 해줄 겁니다. 자, 그래서 우선 위에 while loop부터 하나씩 살펴보면은 자, 날짜 시간을 초로 얻기 함수를 이용하셔가지고 그 값과 알람 설정 시간의 크기를 비교합니다. 그래서 현재, 그러니까 날짜 시간을 초로 얻기 함수의 값은 현재 시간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 값이 알람 설정 시간보다 크게 되면은 이 케이스 구조를 이용해서 자, 참인 케이스는 어떻게 하냐면 타임스탬프 데이터 타입을 자, 배정도 데이터 타입으로 바꾼 다음에 두 개의 차를 빼줍니다. 차를 구한 다음에 그 값을 이 케이스 구조에서 이용을 할 텐데요. 자, 알람 지속 시간이라고 하는 이 숫자형 컨트롤이 있어서 현재 시간이 알람 설정 시간보다 큰 시점부터 몇 초 동안 알람을 울릴 거냐, 이거를 결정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현재 프론트 패널에서는 십 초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은 현재 시간이 알람 설정보다 크게 되면은 십 초 동안 status 엘이디가 참값이 되고 그때 웨이브 파일로 알람 소리가 십 초 동안 울리게 되겠죠. 그래서 관련된 알람 지속 시간과 이 차, 현재 시간과 알람 설정 시간의 차를 비교를 해서 만약에 그 차가 알람 지속 시간보다 큰지를 체크하는 거죠. 만약에 지속 시간보다 작은 경우에는 자, 불린 값을 참을 이용을 해서 참하고 참이 자, 같다. 같으면은 자, 이 원래 그 현재 시간과 알람 설정 시간의 차값이 경과 시간으로 표시가 되고요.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자, 영 값이 설정되도록 운영해 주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status 엘이디 같은 경우는 자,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shift register를 이용하셔 가지고 어, 현재 시간과 알람 설정 시간의 차가 어, 알람 지속 시간보다 작은 경우에는 참값이 계속 status 엘이디에 표시가 되어 있고요. 만약에 크게 되면은 자, status 엘이디 값은 거짓으로 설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개의 차가 어, 현재 시간이 알람 설정 시간보다 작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경과 시간은 영이라고 하는 값으로 고정을 시켜 놓고요. 그 다음에 status 엘이디도 거짓으로 고정해서 출력으로 나가게 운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만 하더라도 자, 알람 프로그램이 운영이 될 수가 있지만 실제 알람 설정 지속 시간 동안 자, 웨이브 파일을 출력으로 내보내기 위해서 이 아래쪽 while loop 같은 경우는 일 밀리세컨 주기로 계속 폴링을 하면서 status 엘이디 값을 체크하는 거죠. 그리고 shift register를 이용할 텐데요. 자, status 엘이디 값이 참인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사운드 출력 볼륨 설정이라고 하는 함수가 있어서 볼륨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볼륨이라고 하는 값은 영에서 백 사이의 값으로 표현을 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 볼륨을 설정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사운드 출력 정보를 체크합니다. 그래서 사운드 출력 정보를 체크해서 만약에 현재 계속 사운드가 출력 중이다. 자, 그런 경우에는 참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겠고요. 그런데 출력이 완료가 됐다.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하냐면 자, 사운드 출력을 해제하고 그 다음에 에러가 있는 경우에는 에러를 지우고요. 그리고 다시 어, 자, 웨이브 파일을 다시 실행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어, 같은 폴더에 있는 알람소리 점 웨이브라고 하는 파일을 재생을 시켜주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스탑 값이 참인지를 체크해서 거짓이면은 계속 while loop가 동작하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status 엘이디 값이 거짓인 경우에는 사운드 출력 정지를 하고 그 다음에 에러가 있는 경우는 에러를 지워주고요. 그리고 이 파란색 같은 경우는 이제 사운드 출력과 관련된 디바이스 정보를 계속 인가해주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스탑 값이 참인 경우에는 두 개의 병렬 루프가 다 정지가 되고 그 다음에 사운드 출력 지우기 함수를 이용해서 사운드 출력을 지우고 에러가 있는 경우는 에러를 제거해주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자, 이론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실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 자, 미리 이전 강좌에서 진행했었던 프로그램을 가져왔고요. 자, 그리고 자, 알람소리 점 웨이브라고 하는 파일을 미리 준비해 놨습니다. 그래서 자, 이 부분을 자, 이름을 좀 바꾸겠고요. 기능 구현하기라고 하겠고요.
자, 바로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while loop를 먼저, 위에 while loop를 먼저 구현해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조에서 자, while loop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자, 이 부분도 좀 줄여서 위로 올리겠습니다. 우선 현재 시간을 표시하기 위해서 날짜 시간을 초로 얻기라고 하는 함수를 불러오겠습니다. 자, 시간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타이밍 카테고리에 가보시게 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날짜 시간을 초로 얻기라고 하는 함수가 있죠. 그래서 자, 불러오시겠고 라벨 보이게 하겠고요. 이쪽을 좀 더 키울게요. 자, 그리고 이전에 만들어 놓은 자, 현재 시간이라고 하는 timestamp indicator를 관련된 값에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과 이제 크기를 비교하는 거죠. 그래서 비교 카테고리에서 자, 보다 크나라고 하는 함수를 불러오는 거죠. 그래서 자, 현재 시간이 알람 설정 시간보다 큰지 체크하는 거죠. 자, 그래서 만약에 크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구조의 케이스 구조를 이용해서 코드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스 구조의 입력 선택자로 관련된 값을 인가해 주시겠고요. 자, 현재 시간이 알람 설정 시간보다 큰 경우에는 자, 어떻게 하냐면 자, 이 부분을 좀 위로 올리겠고, 자, 타임스탬프 정보를 숫자형 데이터 타입으로 변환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숫자형 카테고리에서 변환해서 배정도 데이터 타입으로 바꿔주시게 되면은 자, 다음과 같이 자, 배정도 데이터 타입으로 바꾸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알람 설정 시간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요. 그 다음에 와이어는 최대한 간결하게 하는 게 좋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자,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 이 두 개 현재 시간과 알람 설정 시간의 차를 이 케이스 구조 바깥에서 계산해서 들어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빼기 함수를 이용을 하셔가지고 현재 시간에서 자, 알람 설정 시간을 빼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값을 넣어 주시겠고요. 그리고 참인 경우에는 자, 경과 시간에 자, 값을 표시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경과 시간에 어떻게 표시하냐면 알람 지속 시간을 가져오신 다음에 이 차값과 알람 지속 시간의 크기를 비교하는 겁니다. 그래서 비교 카테고리에서 자, 크거나 같은 함수를 불러오셔가지고 한쪽에 연결시켜 주시겠고, 나머지 한쪽에는 자, 현재 시간에서 알람 설정 시간을 뺀 값을 비교하는 거죠. 그래서 두 개의 차가 뺐을 때 자, 크거나 같으냐 그러면은 이제 선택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하시겠고요.
한쪽은 자, boolean 상수로 자, 거짓을 연결해 주시겠고요. 자, 라벨 보이게 하겠습니다. 나머지 한쪽은 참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관련된 출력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할 거냐면, 자, status 엘이디의 값을 표시해 줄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제가 shift register를 이용할 겁니다. 그래서 어, 아니면 아니면 굳이 shift register를 쓸 필요도 없을 것 같네요. 자, 바로 해볼게요. 자, status 값을 바로 연결해 줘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되면 무슨 의미가, 의미냐면 현재 시간에서 알람 설정 시간을 뺀 값이 알람 지속 시간보다 작기 때문에 어, status 엘이디 값은 이 참값이 출력으로 나가겠죠. 그리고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재 시간이 알람 설정 시간보다 작은 경우에는 status 값은 자, 거짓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경과 시간을 체크해 볼 텐데요. 자, 선택이라고 하는 함수를 불러오시겠고, 자, 여기에서 이 선택이라고 하는 값을 다시 한번 비교 카테고리에서 자, 같음 함수를 이용해서 자, 이 선택이라고 하는 값이 참인지를 체크하는 거죠. 그래서 자, 선택이라고 하는 값이 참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알람의 지금 알람 설정 조건을 만족한다는 거죠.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경과 시간을 표시해 주겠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과 시간을 현재 시간에서 알람 설정 시간을 뺀 값을 경과 시간에 표시를 해주겠다는 의미가 되겠고요. 그래서 관련된 값을 이렇게 연결해 주시겠고, 자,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경과 시간은 영으로 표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코드 사이즈를 좀 최적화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을 좀 줄이겠고, 자, 거짓인 경우에는 경과 시간은 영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while loop를 운영할 때는 씨피유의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자, 기다림 함수를 반드시 인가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타이밍 카테고리에서 기다림 함수를 이용해서 자, 백 밀리세컨드를 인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백 밀리세컨드마다 한 번씩 자, 폴링하면서 현재 시간과 알람 설정 시간을 비교를 해서 현재 시간이 알람 설정 시간보다 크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알람 지속 시간만큼 경과 시간의 값을 표시해주고 status 엘이디 값은 참값으로 표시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stop control 같은 경우는 자, while loop의 정지 조건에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병렬 루프 두 개를 동시에 정지시키기 위해서 이 stop이라고 하는 거는 기계적 동작 특성을 보시게 되면은 자, 놓을 때 스위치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자, status 엘이디만 동작시키는 거는 구현이 다 완료가 됐습니다. 한번 동작을 확인해 볼까요? 이렇게만 하시더라도 알람 프로그램을 이제 거의 만드셨다고 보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실행하시고 현재 자, 유월 십육일이니까 자, 유월 십육일로 하시겠고, 그 다음에 시간은 자, 사십일 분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사십일 분 되면 어, 어, 아, 여기, 여기 앞에 시간이 잘못됐네요. 이십일로 해야 되는데, 자, 자, 지금 보시면 십 초 후에 엘이디가 꺼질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알람, 알람이 제대로 동작되는 것은 확인했고요. 그런데 여기 이렇게만 하면은 너무 좀 밋밋하기 때문에 이제 소리가 나겠고, 나게끔 운영을 해볼 건데요. 자, 소리가 나게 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밑에 병렬로 while loop를 하나 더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while loop를 하나 운영하시겠고, 자, 여기에서 status 값을 자, property node의 값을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property node의 값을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그래서 이 status 값이 자, 참인 경우에 자, 케이스 구조를 이용해서 볼륨이 나오도록 운영할 건데요. 자, 좀 키우, 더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스 구조의 입력 선, 선택자로 status 값을 인가해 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에서 자, 프로그래밍 카테고리에 가보시게 되면 graphic and sound가 있고요. 여기서 보면은 자, 사운드 부분에 가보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사운드 출력과 관련된 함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용하셔야 될 거는 사운드 출력의 볼륨 설정을 해 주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사운드 출력 정보를 이용해서 현재 자, 실행 중인지 그렇지 않은지 체크하겠고요. 그 다음에 자, 사운드 출력을 또 정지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미리 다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운드 출력을 지워줘야 되겠고, 그 다음에 동작 중에 에러가 발생한 경우에는 자, 에러를 지워주기 위해서 대화 상자의 사용자 인터페이스에서 에러 지우기 함수를 미리 불러놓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status 값이 자, 참인 경우에 이제 코드를 완성해 볼 텐데요. 자, 이런 경우에는 우선은 첫 번째로는 자, 도움말에 사운드 출력 볼륨 설정을 먼저 불러오겠습니다. 그래서 사운드 출력 볼륨 설정이라고 하겠고요. 그래서 이 볼륨 컨트롤을 이용해서 사운드 출력의 볼륨 값을 조절할 수 있도록 운영을 할 거고요. 자, 그런데 이 관련된 함수 같은 경우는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입력으로 device 아이디 정보가 인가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device 아이디 같은 경우는 자, shift register를 이용을 해서 값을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깥쪽에 shift register 하나 만들겠고요. 자, shift register의 초기 값을 다음과 같이 설정해 주시겠고요. 관련된 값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 다음으로는 자, 사운드 출력 정보를 이용을 해서 자, 동작 중인지 아닌지를 체크하겠습니다. 자, 사운드 출력 정보 함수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자, 아이디 정보 연결해 주시겠고요. 자, 그래서 이, 이 안에 또 케이스 구조를 하나 만드셔가지고 자, 사운드가 출력 중인지 아닌지 체크하는 거죠. 그래서 에러 클러스터 연결해 주시겠고, 실행 중을 자, 입력 자, 연결로 자, 해주시면 되겠고, 자, 실행 중이 참인 경우에는 자, 아무것도 안 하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계속 어, 그 웨이브 파일이 출력 중이니까 그 그대로 계속 동작하면 되겠죠. 그래서 에러 클러스터만 출력으로 내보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자, task 아이디 정보도 출력으로 내보내 주면 되겠죠. 그런데 자, 실행이 완료가 됐다, 실행 중이 아니다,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자, 사운드 출력 지우기 함수를 이용해서 자, 출력을 정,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 부분도 주석을 좀 쓸게요. 자, 사운드 출력 지우기 함수를 이용해서 사운드 출력을 지워주시겠고, 혹시라도 에러가 있는 경우에는 에러도 지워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 사운드를 자, 그런데 지금 제가 어, 다운받아 놓은 이 알람 소리 같은 경우가 어, 시간이 일정 시간으로 고정되어 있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알람 지속 시간 같은 경우는 사용자가 설정하기에 따라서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를 위해서 그러니까 status 엘이디 값이 참인 경우에는 계속 알람 소리를 이렇게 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사운드 출력이 다 종료가 되면 다시 재생을 시켜서 소리가 나도록 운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다시 Graphic and Sound에 가보시게 되면 사운드가 있고요. 여기서 자, 함수로 사운드 파일 재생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사운드 파일을 재생시켜 줘야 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에러 클러스터 연결해 주시겠고요. 자, 아이디 정보 연결해 주시겠고, 자, 여기도 주석을 좀 닫게요. 사운드 파일 재생이라고 하겠고요. 자, 사운드 파일 재생할 때는 내가 재생할 웨이브 파일 정보를 인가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자, 파일 아이오에 가보시게 되면은 파일 상수가 있고 어플리케이션 디렉토리에 그 위로 올라가시게 되면 경로 만들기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값을 이용을 해서 자, 여기에 상수로서 제가 미리 준비해 놓은 알람 소리 점 웨이브 파일을 자, 플레이 할 수 있도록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자, device 아이디 같은 경우는 영으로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은 status 엘이디 값이 계속 참인 경우에는 내가 알람 소리 점 웨이브 파일이 자, 재생이 다 완료가 되더라도 다시 재생해서 계속 알람 지속 시간 동안은 알람 소리가 울리도록 운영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자, 그런데 status 엘이디 값이 거짓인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런 경우에는 자, 여기 있는 것처럼 자, 어, 사운드 출력을 정지시켜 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 정지를 바로 시켜 주셔야 되겠고, 이것도 제가 주석을 좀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운드, 사운드 출력 정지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에러가 있는 경우에는 또 에러를 지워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에러 클러스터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task 아이디 같은 경우는 계속 연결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병렬 루프를 정지하기 위한 조건으로 이 stop, stop이라고 하는 값에 대해서 property 노드의 값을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자, 에러 클러스터 연결해 주시겠고, 자, 관련된 값이 참이면 while 루프를 정지시켜 주시면 되겠죠. 자, while 루프의 정지 조건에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task 아이디 정보는 그대로 또 연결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shift register 값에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 자, while loop 같은 경우는 씨피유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자, 기다림 함수를 이용해서 할 텐데, 여기는 좀 짧게 자, 일 밀리세컨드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while loop가 정지가 되면은 그 다음에 하셔야 될 건 뭐냐면 사운드 출력을 한번 지워주고 에러가 있는 경우는 에러도 지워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복사를 하겠고요. 자, 에러 클러스터 출력하고 연결해 주시고, 자, task 아이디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stop이라고 하는 값이 자, 기계적 동작 특성이 놓을 때 스위치이기 때문에 다시 브이아이가 실행될 때는 가장 우선적으로 stop이라고 하는 값의 boolean 값을 자, 거짓으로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stop을 하나 복사하신 다음에 자, 쓰기로 변경하시겠고요. 값을 자, 생성의 상수에서 거짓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병렬 루프보다 먼저 수행하게 하기 위해서 에러 클러스터를 다음과 같이 연결해 주시면 자, stop 버튼이 가장 우선적으로 거짓으로 설정이 되면서 코드가 실행이 되겠죠.
그래서 자, 알람 프로그램의 기능을 구현하는 것과 관련돼서 다음과 같이 두 개의 병렬 루프를 이용해서 위의 while 루프 같은 경우는 status 엘이디 값을 표시해주는 역할을 하고, 이 아래쪽 while 루프 같은 경우는 status 엘이디 값이 참인 경우에는 자, 알람 소리점 웨이브라고 하는 파일이 재생이 되도록 운영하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어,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소리를 이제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다음과 같이 소리 설정 열기를 이용을 해서 관련된 막대바가 움직이는 걸 이용을 해서 소리가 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자, 일단 실행을 해 볼게요. 자, 실행을 하시게 되면은 시간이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를 자, 오십일 분으로 하겠고 시간을 삼십 초로 해볼까요? 여기를 삼십 초. 자, 삼십 초가 됐을 때 이제 소리가 난다고 하면은 이 막대바가 움직이겠죠. 자, 제가 소리를 듣지는 못했지만 이 마이크 스피커의 막대바가 움직이는, 움직이는 상태를 봐서는 자, 소리가 나, 났다고 이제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 약간 코드가 복잡해 보일 수도 있지만 어, 만약에 알람 프로그램을 소리까지는 내가 지원하지 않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간단하게 이 위에 쪽 while loop만 운영하셔도 충분히 알람 프로그램을 운영하실 수 있게 되겠고, 아니 자, 보여주는 것도 있지만 소리도 나게 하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병렬 루프로 하나 더 운영을 해서 어, 알람 지속 시간 동안에는 특정 웨이브 파일이 계속 재생될 수 있도록 운영하는 코드를 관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